세계 시민은 자기가 속한 공동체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자기 일을 해보고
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
서로 배려하고 존중해야 할 전 세계의 모든 시민이라고 생각합니다.
세계시민학교에 참가하기 전에는 우리 지구에 대해 잘 알지 못했지만 참가한 후에는 지구에 대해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.
이 프로그램을 들은 이후로 저는 기업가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. 기업가라 하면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직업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기업가가 사회 문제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중요한 것을 배운 것 같습니다.
전에는 친구들의 마음을 잘 알 수 없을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좀 더 이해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사회에서 일어난 다양한 문제들을 알게 되었고 사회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을 알게 되어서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전에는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로서 양육자로서의 위치였다면 세계시민학교 강사 과정을 수료한 이후에는 이제 친구들과 수업을 하면서 보다 안전하고 평화로운 그런 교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를 고민해보는, 그래서 평화로운 청소년들을 위한 세상을 꿈꾸는 그런 위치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세계시민학교 프로그램들은 적극적으로 참여할수록 재미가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인 학생분들이 좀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. 세계시민학교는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.
우리가 살아가야 할 지구를 위해서 생각하고 실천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?